짠! 안녕하세요. 타파웨어 태평양 팀장 전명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4월이에요. 4월을 맞이해서 제가 굉장히 예쁘고 실용성 높은 제품을 일단 딱 가지고 나왔습니다. 회사에서 세일도 세일이지만 요번 달 역시 3월달 못지않게 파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세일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런 제품만 제가 지금 일단 싹 뽑아왔는데요. 일단 여기 앞에 보시게 되면 다담짜죠. 다담짜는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고추장 넣어보니까 너무 좋다, 된장 넣어보니까 변함이 없고 숙성이 너무 잘 되더라 하시는 분도 계시고, 난 여기다 피클을 담았는데 정말 맛이 있더라. 예전에 내가 그 일반 플라스틱이나 유리병에 담았던 거랑 굉장히 다르다라고 하시면서 조금 더 사이즈가 좀 다양했으면 좋겠다, 또는 가격이 좀 저렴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드디어 4월 달에 그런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지금 두 개가 3리터예요. 3리터 지금 두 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앞쪽에 보시게 되면 굉장히 이 사이즈는 제가 처음 봤는데요. 딱 보는 순간 진짜? 너무 좋네? 너무 이쁘네? 라는 얘기가 이렇게 저절로 나올 정도로, 얘가 지금 몇 밀리냐면 825mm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예전에 저희 그 젓갈통보다 조금 더 작은 것 같아요. 뭐 젓갈 이렇게 조금 사면은 조그만 유리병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보다 조금 더 작은데 얘가 몇 밀리냐면 325mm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앞으로는 계절상 뭐 청이라든가 뭐 피클이라든가 잼이라든가 그런 걸 조금 이제 많이 보관을 이제 만들어서 보관을 하시는 계절이 돌아왔고, 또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지기 때문에 잡곡 같은 거 여러분들 잘 보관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딱 마치 여러분들 걱정을 딱 회사에서 알아차린 것 마냥 이렇게 제품을 기가 막힌 가격으로 구성을 내놨어요. 여기 지금 보면 이제 6개 구성인데 얘가 얼마냐면 156,400원이에요. 너무 비싸죠? 그죠? 깜짝 놀라셨죠? 그런데 요 가격 다 안 받죠? 저희는 늘 여기서 멤버가가 140,760원에 여러분들은 구입을 하시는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얘를 한 세트를 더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얼마예요? 7만원 거래 여러분들 구입을 하시는 거예요. 친구분들끼리 나는 요거 저번에 두 개 샀는데 요것만 좀 쓰고 싶어. 나누세요. 두 세트잖아요.
한 세트에 7만원 꼴이기 때문에 두 세트로 여러분들이 그 한 세트씩 나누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얘 총 금액이 31만 2,800원인데 여러분들 내시는 금액이 얼마? 예, 14만 760원만 내시면 두 세트가 갑니다. 이렇게 정말 정갈하게 박스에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활용을 하시면 좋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실이 조금 달라요. 실이 다른데 제가 이게 뭐지? 하고 보니까 이게 또 하나의 작은 용기죠. 이런 데다가 이제 여러분들 이제 피크닉 같은 거 좀 많이 가시잖아요. 그럴 때 소스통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샐러드라든가 아니면 고추장, 사실 된장을 담아도 상관이 없고 양념장을 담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누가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쓰고 싶은 대로 쓰기 때문에 얘 이름이 다담자예요. 뭐든지 담아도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이름이 다담자로 되어 있고, 이렇게 실이, 밀폐 실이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그러면 얘하고 지금 325mm하고는 호환이 됩니다. 이렇게 가능해요. 얘하고 얘는 이제 제가 이렇게 지금 바꿔놨는데 얘가 이쪽으로 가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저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화장대 위에다 사실 하나 조금 이렇게 좀 놓고 싶더라고요. 팔찌나 왜 반지 같은 거, 액세서리 같은 게 굉장히 많은데 어디에 넣어놓으면 사실 눈에 잘 보이지 않아서 좀 잘 안 하게 되죠. 늘 하는 것만 하고. 그래서 이 안에다가 목걸이라든가 반지 같은 거 좀 넣어놓고 매일매일 자주 사용하는 거는 여기에다 보관을 하고, 너무 기가 막히죠. 그리고 이제 식탁 위에다가 견과류 같은 거, 예, 땅콩 같은 거, 아몬드 같은 거, 잣 같은 거 이런 거를 좀 넣어 놓으셔도 너무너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젓갈 같은 거나 그런 거 이제 시장에서 마트에서 조금 사시게 되면 뚜껑을 처음에는 괜찮은데 열었다 닫았다 하게 되면은 물론 위에가 다 말라 비틀어져 있지만 사실 굉장히 좀 불쾌한 면이 없잖아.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사실 때는 이런 통을 좀 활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기다가 밥 같은 걸 싸가지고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밥 같은 거 너무 이쁘잖아요. 새롭고 뭐든지 다 담을 수 있어서 다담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제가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뻔 했는데, 이 지금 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피클이나 청 담을 때 타파웨어는 밀폐통이기 때문에 터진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진짜 터져서 터지는 건 아니고요. 이제 예를 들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공기가 좀 나갔으면 좋겠어, 열었다 닫았다가 하기가 좀 불편한 점이 있어 하실 때 그거를 감안해서 요 실이 나온 겁니다. 요 실 안쪽에 보면 얘가 누름돌 역할을 해요. 누름돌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그런 거 누름돌 뭐 얹어야 돼, 뭐 해야 돼, 누름망 해야 돼, 그런 거 염려 안 하시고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 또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얘는 이제 자동으로 가스가 배출이 되죠. 예, 자동으로 가스가 배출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뚜껑을 열고 닫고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스는 배출이 되지만, 안에 있는 가스는 배출은 되지만 밖에 있는 공기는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이나 뭐 이렇게 장아찌라던가 고추장, 된장 같은 거, 물김치 같은 거를 이렇게 담아 놓으셔도 여러분들이 처음 맛 그대로 끝까지 다 먹는 동안 그 맛을 굉장히 싱싱하게 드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운반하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끈이 또 되어 있어요. 냉장고 넣으실 땐 이렇게 제껴서 넣으시면 되고, 내가 딸네 집에 물김치를 좀 이렇게 좀 맛있게 담았는데 사위한테 좀 맛을 좀 보여주고 싶다 하시게 되면 요대로 들고 가셔도 상관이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실도 하나하나 정성을 굉장히 많이 담은, 이게 얼마나 힘든 일일까라는 생각을 제가 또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지레인지 도시락 세트인데요. 요즘에 고객님들이 매장에 오셨을 때 도시락을 찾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전에는 도시락을 찾는 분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이제 젊은 엄마들 같은 경우는 아이들하고 뭐 피크닉 갈 때 아니면 뭐 소풍 갈 때 그럴 때 이제 도시락 세트를 찾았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매번 밖에 나가서 사 먹기도 굉장히 애매하고, 그리고 뭐 또 사무실에서 시켜 먹는다는 것도 굉장히 또 불편하잖아. 쓰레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회사에서 회사마다 도시락을 싸가지고 다니는 그 직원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도시락을 이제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은 점이 뭐냐면, 얘는 전자레인지 안에 들어갑니다. 예, 전자레인지 안에 들어가서 내가 이렇게 그냥 고스란히 도시락만 싸가지고 가면 탭만 열고 이렇게 열고 이렇게 딱 소리가 지금 났죠? 이렇게 열고 렌지 안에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밥도 금방 한밥처럼 먹을 수 있고, 뭐 불고기라던가 여러분들 뭐 좀 따뜻하게 먹어야 돼 생선이라던가 그런 그 음식물 같은 경우는 내가 막 굳이 따로 막 볶지 않고 차가운 음식으로 그렇게 안 드셔도 되고요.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점. 그리고 이제 냉장고나 여러분들 이제 뭐 전철 타고 뭐 차로 이동하실 때는 이렇게 닫고 움직이셔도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이제 실이 여기 두 개가 더 추가로 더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실을 저는 이렇게 약간 실을 타파웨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언밸런스로 이렇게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컵도 저는 집에서 다 거의 대부분 그렇게 쓰는데 이렇게 닫아서 예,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보면 여기 실이 조금 더 일반 용기하고 조금 많이 좀 다른 점이 있더라고요. 여기 보면 안쪽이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얘를 이렇게 여는데 굉장히 편리합니다.
예, 아이들도 굉장히 편리하게 열 수 있고 약간 연세 드시면 손 좀 안 좋으신 분들도 어렵지 않게 열고 닫고를 할 수 있게 지금 설계되어 있고, 여기 이제 안쪽에 보면 칸막이가 4개로 되어 있어요. 얘는 이제 움직이지 않습니다. 고정으로 4개가 되어 있고, 뭐 밥, 뭐 주먹밥, 불고기, 뭐 조금씩 뭐 마른 반찬 같은 거 이렇게 한꺼번에 싸가지고 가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들 뭐 피크닉 많이 다니시잖아요. 이제 앞으로 많이 좀 다니실 건데 피크닉 다니실 때, 또 그리고 이제 저희 어떤 분은 개인용 식판으로 하시겠다고, 남편하고 두 분이 개인용 식판으로 하신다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좋네. 내가 먹을 만큼만 덜어서 그냥 간편한 설거지거리도 없고 그렇게 하신다는 분도 계시고, 내가 어디 여행 갈 때 아이들하고 남편한테 첫날은 요거 먹으세요, 둘째 날은 요거 잡수세요, 요렇게 한 2개, 4개 정도 이렇게 쌓아놓고 가시게 되면 메뉴 막 걱정 안 하셔도 되잖아요. 드시는 분은. 그리고 저도 마음 놓고 여행이나 뭐 한 1박 2일 정도, 2박 3일 정도 다녀올 수 있고, 또 그렇게 활용하신다는 분도 굉장히 많이 있고. 그래서 요게 지금 두 개가 가격이 얼마냐면요, 가격도 되게 착해요. 두 개가 실 두 개까지 포함해서 65,000원이에요. 예, 소비자가가 65,000원인데 요번에 20% 세일을 해서 멤버가로 얼마냐면 46,800원입니다. 46,800원에 요것만 가져가실 수 있게 회사에서는 안 만들죠. 28,200원짜리 1리터 에코 물통을 두 개까지 이 한 세트를 선물로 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피크닉 세트가 딱 되겠죠. 물도 싸고 도시락도 싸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총 소비자가는 93,200원인데 여러분은 얼마? 46,800원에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 네, 요거 꼭 강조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제품은 뭐냐면, 여러분들 차퍼 굉장히 좋아하시잖아요. 예, 시중에 나와 있는 차퍼, 다지기 차퍼 중에서는 가장 으뜸입니다. 요거 지금 여기 앞에 보시게 되면 얘는 이제 슈퍼소닉 그 스무디 chopper인데 얘는 용량이 조금 더 크죠. 왜냐하면 스무디를 할 수 있게 우유도 넣고 과일도 넣고 해서 조금 움직이면 위로 넘치지 않게 용량이 조금 큽니다. 이래서 요 제품을 이제 그 작은 걸 구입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큰 것도 내가 하나 좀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 제품의 소비자가가 얼마예요? 12만원인데 요번에 35% 세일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멤버가에 얼마에 가져가실 수 있냐면 70,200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 70,200원에 가지고 가고, 여러분들 여기 지금 앞에 제가 핸디컵을, 이 귀한 컵을 왜 꺼내놨을까요? 41,100원짜리 그냥 그대로 또 드립니다. 예, 미니 실리콘 주걱. 예, 얘는 한번 써보신 분들은 오셔서 늘 하는 말이 너무 좋아.
실리콘이 작아서 굉장히 얕봤더니 정말 알짜배기야. 너무 좋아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하고 가시는데 25,100원짜리 미니 실리콘 주걱까지 같이 이렇게 쭉 드립니다. 그러면 12만원짜리 여러분들 스무디 chopper를 35%하고 또 멤버가 10%에서 70,200원에 이 모든 걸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제가 아까 얼마요? 핸디컵만 해도 41,100원짜리입니다. 예, 이거 여러분들 25,000원짜리입니다. 요걸 그냥 쭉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번 달에는 이 정도의 어떤 좀 획기적인 제품? 예, 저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제품을 여러분들한테 사실 좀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는 편인데 이렇게 제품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번에 그거 저번에 사고 싶었는데 안 사길 잘했어. 정말 잘하신 거예요. 이번 기회 정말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꼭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 이번 달에는 뭐 제가 이제 얘기했지만 이렇게 가위도 세일을 하고 있고요. 정말 저희 집 아이들의 최애 도마, 미니 도마까지 세일을 아주 기가 막히게 저렴하게 하고 있다는 점. 예, 그런 점을 조금 이제 아시고, 유튜브 채널 제가 이렇게 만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런데 이제 저번 달하고 저저번 달, 이렇게 보신 분들이 너무 많은 주문과 사랑과 격려와, 용기를 주셔서 제가 오늘 빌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번 달에도 더 큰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 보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